안녕하십니까. 어, 천백칠십오 회차 고정한수를 찾아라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패턴은요, 제가 지난 토요일날 어, 늦게 또 찾은 패턴인데요. 어, 보시면 어, 삼 구 자리를 한번 보시겠습니다. 삼 구 자리에 보시면 십이, 하나, 둘, 셋, 삼 주 만에 또 이십이, 열차에 나는 번호가 이런 형태로 나온 어, 흐름이 있었습니다. 이십이, 하나, 둘, 셋, 십이, 어, 또 열차에 나는 번호죠. 여기도 십오, 이십오, 이십팔, 어, 십팔 번, 어, 이렇게 나온 흐름이 있었습니다. 어, 여기서 보시면 이 사이에 있는 번호 있죠. 십구 번과 십오 번. 어, 여기서 십구 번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 나온 십구 번. 어, 여기서, 어, 플러스 일을 해주시면, 어, 그 다음 회차에, 어, 이십 번이라는 번호가 나옵니다. 어, 여기서도 플러스 일을 해주시면, 어, 또 그 다음 회차에 이십 번이라는 번호가 나옵니다. 어, 여기서도 플러스 일을 해주시면 이십삼 번이죠. 이 플러스 일을 해주시면 이십사 번입니다. 또 이십사 번이, 어, 보너스볼로 나왔었습니다. 어, 모두 보너스볼로 나와서, 어, 이번에 보시면 칠, 칠 번입니다. 칠 번 플러스 일은 팔 번인데요. 어, 또 팔 번이 보너스볼로 나올 줄 알았는데, 어, 본 번호대로 나와주는 모습이 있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 패턴이 아직 깨어지지 않았다고 생각이 들어서, 어, 그 다음 흐름을 보았는데요. 어, 보시면, 어, 이번에는, 어, 십구 번에서 대각선 밑으로, 보, 밑에 있는, 어, 번호를 보시겠습니다. 삼십 번입니다. 어, 이 자리에 있는 번호가 그 다음에, 어, 삼십 번으로 나와주는 모습이 있습니다. 다음 다음 주죠. 어, 여기서도 보시면 대각선 이 자리는 또 삼십구 번입니다. 또 삼십구 번이 또 다음 다음 회차에 또 나와주는 모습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또 이 자리에서 대각선은 또 여기 이 자리 이십구 번입니다. 어, 이 이십구 번이 또 다음 다음 회차에 또 보너스볼로 또 나와주는 또 흐름이 있었습니다. 어, 그렇다면 이번 회차에 보시면은 여기 이 자리죠. 어, 그래서, 어, 이번에 이, 이 번호가 이번 회차에 나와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, 어, 말씀을 드리는데요. 어, 그리고 그 다음 회차에 또 나오는 번호가 있습니다. 또 보시면, 어, 처음에는 십구 번 여기 있는, 어, 번호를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. 그 밑에 있는 번호 십오 번, 어, 십오 번이 십 번대잖아요.
어, 그래서인지 십 번대, 그러니까 삼 주 후입니다. 여기서 삼 주 후, 하나, 둘, 셋, 삼 주 후에 십육 번이 나옵니다. 십육 번. 어, 플러스 일을 한 것이 아니라 십, 같은 십 번대에 육구수가 나오는, 어, 모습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는 삼십사 번입니다. 삼십사 번에 삼십 번대 육구수가 하나, 둘, 셋, 삼십육 번이 나와주는 모습입니다. 어, 그리고 또 여기도 보시면 이십칠 번이죠. 이십칠 번, 이십 번대의 육구수가 하나, 둘, 셋, 이십육 번이 이렇게 나와주는 모습이 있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번에도 보시면 이십사 번입니다. 이 이십사 번이 이십 번대 또 육구수 이십육 번이 하나, 둘, 셋 다, 어, 그러니까 다 다음 주죠. 어, 천백칠십육 회 때 이 번호가, 어, 나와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, 어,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또 내일이면 또 한 주간에 또 시작이, 어, 됩니다. 어, 모두 활기찬, 어, 한 주를 시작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